그러니까 니네가 이제 어떤 거까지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냐 하면, 니네 뭐 중학교 때 이런 문제도 있어서 연속한 짝, 그러니까 연속한 세 짝수. 연속한 세 짝수야. 그럼 미지수 세팅해야 돼. X랑 Y랑 Z랑. 이렇게 놓게 되면 너희가 연속한 세 짝수를 저는 X, Y, Z로 놨습니다. 이런 내용이 되는 거고. 근데 이러면 미지수가 몇 개나 되니? 세 개나 되니까 조금 더 센스 있는 표현은 X랑 X 더하기 이랑 X 더하기 사로 놓는 거야. 이게 훨씬 더 센스 있는 표현이 되는 거야. 왜? 짝수니까 몇씩 차이나? 이씩 차이 날 거 아니니? 근데 하나의 요령을 배우는 거야. 가운데 X라고 놔버리고 그냥 이를 빼면 되고 이를 더하면 돼도 어, 이것도 연속한 세 짝수로서 괜찮지 않겠니? 이렇게 놓게 되면 계산이 편하거든. 그냥 봐봐. 위에 거 더하는 것보다 아래 거 더하는 게 더 편해. 맞아요. 위에 건 삼 엑스 더하기 육이니까 상수항 나오잖아. 밑에 건 그냥 삼 엑스다. 곱해봐, 얘들아. 위에 거 곱하는 것보다 밑에 거 곱하는 게 훨씬 편하지 않아, 얘들아? 합차야, 얘가. 이거 전개하면 합차. 엑스제곱 빼기 사에다가 x 곱하니까 훨씬 더 편해. 요령을 이렇게 배우는 거야. 이해돼? 그러니까 너희가 세 개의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고 하면 세팅을 할 때 아예 세 개의 수가 등차가, 물론 이렇게 세팅해서 풀어, 풀어서 괜찮은 문제들도 많아. 제일 간단하지 않니? 세 개가 등차니까 A 다음에 A 더하기 B 다음에 A 더하기 이디 놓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란 말이야. 근데 가운데를 A라고 놔버리고 너희가 왼쪽에 있는 게 A 빼기 D, 오른쪽에 있는 걸 A 더하기 D로 놔버리게 되면 요게 얘들아 우리가 계산을 할 때 훨씬 더 편할 때가 많단 말이야. 지금 이 내용이 너희가 이제 세 개의 수가 등차수를 이룰 때 이렇게 좀 세팅하자. 이렇게 세팅하면 굉장히 좀 편하다. 다 더하면 D가 어떻게 돼? 소거되는 거 보이지? 다섯 개가 등차 수열 이루면 이런 식으로 놓습니다. 다섯 개가 등차를 이루면 다 더하면 D가 어떻게 돼? 사라지잖아. 맞니? 네 개의 수가 등차를 이뤄버리면 이렇게 네 개 하면 좀 오른쪽에 좀 치우쳐 있지. 다 더해도 D가 살아있지. 너희가 네 개를 이런 식으로 세팅해도 다 더했을 때 D가 소거되지 않지. 그래서 네 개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의 요령은 뭐냐 하면 이렇게 놓는 거야. 몇 D 차이나? 이 디 차이나지. 공차를 이 디로 잡아버리는 거야. 공차가 이 디야. 그럼 이건 A 더하기 삼 디라고 놓고 맨 왼쪽에 A 마이너스 삼 디를 딱 이렇게 놔버리면 요게 얘들아 굉장히 괜찮은 내용이야. 그러니까 요령이야. 알겠니? 너희가 세 개가 이룬다, 네 개가 이룬다, 뭐 다섯 개가 이룬다 라고 해버리게 되면 처음에 얘들아 세팅할 때부터 뭐 파란색이나 빨간색처럼 너희가 세팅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 거. 지금 너희가 보이는 오십오 번 문제는 세 개의 실근이 있는데 걔네들이 등차수열 이룬대. 세 개의 실근이. 근데 원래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이 나오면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잡잖아. 근데 우리는 세 개의 수가 등차 이룬다라고 했으니까 A랑 되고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잡지 말고 A랑 A 빼기 D랑 A 더하기 D로 잡자고. 그러니까 이게 알파, 베타, 감마처럼 움직이는 거야. 자, 근과 계수와의 관계 해보자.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야. 그러면 삼 에이, 어, D가 사라져. 너무 편하단 말이야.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몇 되는 거야? 몇 되는 거니? 십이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십이. 그래서 A가 바로 몇? 사. 얘들아, D 구할 필요 없어. A가 사면 실근 중에 누구 하나 구한 거야. 사는 있다 이 소리 아니야. 얘들아, X값이 실근이지. 그 중에 누군 확실해? 사가 있지. 물론 사 더하기 D랑 사 빼기 D도 있는데 일단 사는 실근 중에 하나란 말이야. 그럼 실근이 사니까 X에 몇 대입해버리면 돼. 그냥 사 넣어버리면 K값 나오잖아. 숫자가 크니까 니네가 해. 알겠지 무슨 말인지. 그래서 그냥 뭐 사 넣어서 K값 구하면 돼. 혹시라도 너희가 뭐 이 차나 삼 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모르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 단원 이름은 알지. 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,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, 알파 베타 감마 이걸 모르면 그 니네 창규야 그 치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 내용 치고 이렇게 어, 검색하면 나와 얘들아. 혹시라도 모르면 알겠지 얘들아. 이것까지 봐주면 되고, 혹은 이 문제 풀이가 얘들아 작년 고삼 문과 버전을 보시면 고이 문과 버전을 보시면 아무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이 강의에서 설명을 다 해. 그냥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이거다 해서 이렇게 설명해줘. 좀 긴 거 있을 거야 얘들아. 그걸 보던지 혹시라도 모르면 너희가 그렇게 처리해주시고.